어, 지금 계속 얘기를 좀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삼성 얘기인데요. 제일 궁금한 게 홍석현 회장이 돌연 어, 제이티비씨 중앙 미디어 네트워크 대표 회장직을 사임했어요.
네, 그렇죠. 지난 주말에 네. 중앙일보 네, 회장. 네.
그, 그 설왕설래가 많았습니다. 어떤 배경이 있는 겁니까?
이제 그 홍석현 회장 사퇴 전에 뭔 그 아까 이제 그 이 부분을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최근에 그 이 최순실, 음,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 과정에서 핵심은 또 정경유착 부분이고 또 삼성 문제의 또 경영권 승계 부분이 또 포함되어 있잖아요.
음. 네.
그 이 이번 특검 수사에서도 가장 핵심이 그 뇌물죄 부분이었고, 결국은 그래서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 이월 십칠일 날 구속이 됐습니다.
네네. 음.
그리고 이월 이십팔일 날, 어, 삼성 미래전략실이 전격적으로 해체가 되고요.
네.
그 미래전략실에 있던 일곱 명의 팀장들, 사장급 인사들이 전격적으로 다 물러납니다.
음. 음흠.
어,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삼월 육일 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뭐 홍라희, 그 이재용 부회장의 어머니죠.
네네. 예. 예.
홍라희 그 삼성미술관, 리움미술관 관장인데, 어, 홍라희 미술관장이 사퇴합니다.
음. 네네. 음.
그리고 삼월 팔일 날 홍라희 씨의 친동생이죠.
네네. 음흠.
홍라영 씨, 그 부관장인데요.
네. 음흠.
부관장도 사퇴를 합니다.
네.
그러니까 홍씨 일가가 딱 사퇴한다가 갑자기 또, 어, 삼월 육일 날, 삼월 팔일 날 그 홍씨 그 사퇴하고, 그다음 삼월 십일 날 헌법재판소에 박근혜 대통령 탄핵 선고가 내립니다.
네네.
그리고 삼월 십팔일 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홍석현 중앙일보 제이티비씨 회장이 또 사퇴합니다.
음. 어. 이 뭔가 홍씨 일가들의 기민한 움직임이.
이게, 이게 홍씨 일가의 이, 이 사퇴가 과연 본인의 의사에 이루어진 것이냐, 아니면 일부에서는 이재용 부회장의 분노, 감옥에 있는 이재용 부회장의 분노가, 어, 표출, 표현된 게 아니냐.
예. 음. 네.
사실상 홍씨 일가를 삼성그룹 내지 삼성과 관련된 부분에서 사실상, 어, 밀어내기, 찍어내기 아니냐라는 그, 어, 얘기가 있습니다.
네. 음. 음흠. 네.
실제로 그, 그 홍라희 씨, 홍라희 관장이 물러났을 때 그 과정도 보면 여러 가지로 좀 의심적인, 의심적인 부분이 있어요.
네. 네. 네네.
그때 홍라희 관장이, 어, 사퇴할 때 보도자료가 나옵니다.
음흠. 네.
사퇴. 뭐 제가 자료화면 혹시 준비가 되면 모르지만 그때 그 홍, 그 홍라희 여사가, 홍라희 그 관장이 그냥 그 간단하게 뭐 그 육 일 날 퇴진 보도자료를 갖다가 삼성에서, 삼성문화재단에서 보도를 그 언론사에 뿌립니다.
네네. 음흠. 네. 음. 네네.
근데 그 양식이, 어, 혹시 자료가 준비가 됐으면 보, 사, 음, 보면 되겠지만 그 퇴진 보도자료라고 보기에는 참 이상한 딱 두 줄짜리 그 보도자료 나옵니다.
음. 네네. 어. 보도자료를. 어.
홍라희 삼성미술관장은 일신상의 이유로 뭐 삼월 육일 어, 리움과 호암미술관 관장직을 사퇴하기로 결정했음.
네. 음. 음. 음.
이상. 이 문건 자체가 그동안의 삼성문화재단이 만든 문건과 전혀 다른다는 거예요.
음.
이 양식은 어, 저도 저희도 딱 받았을 때는 이건 그룹에서 만드는, 그룹에서 쓰는 어떤 <clears throat> 보도자료 이런 양식이거든요.
네네. 음. 아.
그러니까 그것이 어, 뿌려지면서 그리고 어, 그 전날까지도 사실상 일부 내지는 그 전에 그 홍라희 관장이 꼭 추진해왔던 여러 가지 사업들도 사월 달까지 이미 다 예정되어 있던 여러 가지 기획, 전시 이런 운영, 운영들이 계속 잡혀 있었는데 전격적으로 갑자기 사퇴를 하는 거죠.
음. 네.
그리고 그 동생도 부관장도 갑자기 사퇴시키고, 그래서 어, 이게 왜 갑자기 홍라희 그 관장이 물러났느냐?
음. 네네. 네. 음흠.
어, 결국은 이재용 부회장이 어, 그쪽 삼성문화재단 이사장이 이재용 부회장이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인사권이 그쪽 사실상 있는 거죠.
어.
사실상 이제 그 홍씨 일가를 사실상 이제 그 배제하는, 그리고 어, 홍석 그래서 일부에서는 홍석현 회장의 사퇴도 그런 그 선상에서 어, 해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흠. 음. 네. 음. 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엄마와 아들의 그 갈등 뭐 이런 거 아니냐.
네.
그러니까 최순실 게이트를 거치면서 계속 그런 얘기가 나왔었잖아요. 물론 이제 <clears throat> 우리 김종철 부장님께서 많이 지적을 해주셨는데, 어, <clears throat> 이재용 부회장하고 홍라희 엄마인 홍라희 관장하고 이게 좀 그 갈등이 있다.
네. 네, 네.
엄마가 그 이부진 딸을 더 좋아한다.
네, 네, 네.
<laughs> 뭐 이런 얘기들이 좀 있었는데, 그러면은 이재용 부회장이 이제 분노, 구속된 상태에서 분노로, 이재용의 분노로 엄마까지 잘랐다?
음.
이렇게 볼 수 있나요? 아, 근데 이게 좀 상상하기 어려운데, 일반인의 시각으로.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그 지난번에 저희 그 한번 이 방송에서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아, 저기 나오네요.
네. 네네네.
홍라희 삼성미술관 그 어, 관장 사퇴 저 보도자료가 저렇게 나왔습니다.
음.
그러니까 딱 그 단 두 줄짜리. 저게 보통 일반적으로 그 삼성문화재단에서 나온 보도자료가 아니라 그룹에서 쓰는 양식이에요.
네.
그 한자와 함께 맨 마지막 이상이라는 표현까지 그룹에서 어떤 내용을 발표할 때 저렇게 쓰거든요.
어. 어. 아, 삼성그룹에서 저렇게 하나요?
그러니까 그렇습니다. 저게 이제 발표할 때 문서 내용이.
음, 그렇군요. 네. 어.
그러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문화재단 쪽에서는 전혀 이런 양식 우리는 쓰지도 않고 이런 양식이 사실상 위에서 내려온 것이다라고 인식을 하는 것이죠.
음. 네네네. 근데 무슨 공무원들보다 더 공무원처럼 저렇게 쓰네요.
그렇죠.
예.
더 공무원 관료적이고, 네네네, 그렇습니다.
<laughs> 대단히 관료적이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예.
그래서 이게 보면 어 그 사실상 그 뭐 미전실 미래전략실 해체할 때 이건 삼성그룹 해체됐다고 말을 하지만 실제로는 사실상 이재용 부회장이 옥중에서 사실상 경영 내지는 어 총수가 있는 한에서는 그룹이 해체됐다고 말하기 어려울 정도로 어, 그렇게 뭐 평가하는 부분이 많고, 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재용 부회장, 이씨 일가와 홍씨 일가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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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 양 그 삼성그룹이라는 삼성 가문 안에서 아버지와 아니 아들과 어머니 사이에 이런 갈등까지도 좀 불거지는, 지난번에 특검 때 제가 말씀 한번 드렸는데 그 최순실 씨가 그랬다는 거 아니에요.
네. 음. 음. 네. 음. 음. 네네. 네. <clears throat> 음. 네. 음.
그 박원오 그, 그, 그 맞습니다.
그러니까요. 그 삼성전자 그 상무, 예.
그, 그 당시에 이제 그 승, 승마협회, 예.
승마협회 상무.
그 사람이 이제 검찰에 가서 진술할 때 홍라희 씨가 이천십사 년에, 그러니까 이천십오 년에 그 막 그 경영권 분쟁해가지고 삼성물산 합병 이런 일이 일어났잖아요.
네네. 네. 그러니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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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천십사 년에 홍라희 씨가 그때 이제 그 뭐 아버지 이건희 회장도 쓰러지고 그랬지만 홍라희 씨가 아들에 대해 굉장히 탐탁지 않게 생각하고 있고, 어?
음흠. 음.
그런 부분들을 갖다가 음, 최순실 씨가 듣고 그걸 갖다가 이제 박원오 전무한테 얘기를 하고 박원오 전무가 검찰에서 진술하고 그걸 특검에서 다시 재확인하고, 실제로 이번에 홍석현 회장이 사퇴할 때도 그 중앙선대 인터뷰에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맞아요. 네, 네. 음, 음. 음, 음. 음. 네네. 음.
그런 갈등설이 있던데 그게 어떠냐, 맞냐 그랬더니 실제로 어, 그런 것이 있었다, 그런 그 진술이 있었다는 것도 자기가 확인했다는 거예요.
음, 음. 네, 네. 홍석현 회장이 확인을 했다.
예, 그런데 싸우고 있다는 것까지는 아니지만 그런 얘기를 사실상 그런 진술이 있었고 그 공식적으로 인정을 하진 않았어요.
엄마하고 아들이 싸우고 있다. 예, 예. 예.
홍 회장도.
음, 음.
어떻게 그럴 수 있겠냐, 그러진 않을 거다라고 하지만 적극적으로 부인하지, 부인하는 표현도 아니었고 <clears throat> 다만 그때 분명히 그 홍라희 여사, 아, 아, 어머니와 아들 사이에 여러 가지 이런 그 심상치 않은 이천십사 년부터 이렇게 분위기가 있었다는 거잖아요.
네, 네, 네. 예. 음. 음, 음, 음. 네.
그리고 이천십사 년에 그거를 겪음하면서 이제 그 이재용 일가, 그러니까 이 씨가 홍 씨, 과거에 이제 이렇게 보면 삼성그룹이 사실상 어, 역사적으로 보면 어, 이 씨와 홍 씨가 사실상 같이 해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합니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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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병철 회장과 그 홍석현 회장의 아버지인 홍진기 씨, 사실상 그 이병철 회장이 홍진기 씨를 갖다 같이, 홍진기 씨가 그 중앙일보 그 회장이었잖아요.
음. 음, 음. 네네. 음. 네. 그러니까요. 예, 예.
중앙일보 회장이었고 아들한테 홍석현한테 물려준 것이고,
그렇죠. 예. 그, 그분의 딸이 홍라희 씨고. 예.
홍라희 씨입니다.
근데 저는 이해가 안 되는 포인트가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되게 그 저희가 이제 옛날에 이제 양심수 석방, 뭐 구속자 석방 뭐 이런 거 할 때 보면 어머니들이 제일 적극적이거든요.
네네네. 그렇죠.
예, 지금 세월호 참사를 통해서도 저희들이 이제 다윤이 엄마 또 은화 엄마 이렇게 계속 가장 현장에서 제일 적극적으로 이 진실규명을 위해서 애쓰시는 분들이 바로 엄마 아빠들인데 아들이 구속이 됐는데 한 달 만에 면회를 갔더라고요.
엄마들이죠. 예. 삼월 십육일 날 갔죠.
저는 아무리 그 부잣집 모르겠어요. 왜 그런지 <laughs> 모르겠는데 일반 정서로 보면은 예컨대 만약에 그 저기 뭐야 우리 김 부장님 자제분께서 이런 일은 없어야 되겠지만 구속이 됐다.
잘 이해가 안 되죠. 음. 음, 큰 잘못해서.
예.
음.
그러면은 한 달 뒤에 가겠어요, 면회를?
매일 가죠.
매일 가죠.
어, 바로 가죠.
바로 가죠.
그 다음 날이라도.
예, 바로 가죠.
네.
바로. 그 다음 날이 아니라 바로 가죠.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되는 거죠.
바로. 그러니까 저는 이게 왜 그랬을까?
음.
뭐.
그러니까 저희 기자들도 처음에는 그 아까 말씀드린 이월 십칠일 날 이재용 부회장이 구속 수감이 됐습니다.
예. 네네.
그러면 이월 십팔일 날 곧바로 첫 면회자가 어머니였을 거라고 당연히 이렇게 생각을 하고 당연히 삼성 그쪽에도 얘기를 했지만 그러니까요.
엄마여야죠. 예. 그렇죠. 예, 예. 얘 어떻게 밥은 먹니? 뭐 어떻게 하니? 막 울고 막 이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오히려 그 다음 이월 십팔일 날 십구일 날에는 이인용 그 삼성그룹 그 이인용 뭐 그 홍보 쪽에 있는 사장 다른 경영진이 가가지고 다른 보고를 했다는 거예요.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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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참 이 사람들이 돈은 많겠지만 그렇게 뭐랄까 이게 좀 사는 맛?
그러니 <clears throat> 그러니 아 그러니까 삼월 육일 날 삼월 팔일 날 자기가 다 쉽게 말하면 그 밀어내기로 당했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는 그런 이런 인사를 받고 삼월 십육일 날 찾아간 거 아니에요.
이런 것은 없을 것 같아요. 야, 엄마가 어떻게 아들이 구속됐는데. 어. 네.
그러니까 외부에서 볼 때는 아니 이월 십칠일 날
어. 아, 그 리움 관장에서 물러나 물, 삼월 육일 날 물러나고 십육일 날 가.
물러나기 삼월 육일이에요. 삼월 십육일 날 이제 아들 찾아갑니다.
근데 이제 언론에는 어떤 보도가 나왔냐면 뭐 아들도 감옥 가 있고 남편도 아프고 내가 무슨 맛에 사냐.
네. 네.
그래서 그냥 아유 다 관두겠다.
음.
이런 게 홍라희 관장의 속뜻이다라는 보도를 제가 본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것
네. 그건 아마 삼성 쪽에서 만들어낸 보도자료일 것입니다.
와, 삼성에서 그런 보도자료를 왜냐하면 그게 대중적으로는 설득력이 있거든요.
<laughs> 보도자료를 내진 않았지만, 그렇죠.
아, 그래 그랬을 수 있다.
보도자료를 내진 않았지만, 그럼요. 충분히 그리고 어, 일정 부분 그럴 수도 있, 있죠.
예. 음.
실질적으로 어머니와 피가 섞인 가족이니까 당연히 일정 부분 그런 부분이 있을 수 있죠.
그럼요. 네, 네.
있을 수 있고 충분히 그런 면도 있죠. 그런데 그것이 어, 단순히 어떤 그런 차원으로 해석되지 못할 또 다른 아까 정황들, 아까 이 갑작스러운 어떤 홍라희 여사가 왜 미술관장을 사퇴하며 또 심지어 그 동생까지 부관장까지, 그러면 동, 엄마가 어머니가 물러나면 부관장이 그걸 맡아서 하면 되잖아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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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두고. 네, 네. 네.
근데 부관장까지도 전부 다 사퇴를 시킵니다.
네, 네. 음.
그리고 홍석현, 네, 부관장까지
부관장까지. 그러면 이제 엄마는 물러날 수 있지만 그 이모죠, 이모.
이모죠, 부관장.
이모, 이모가 부관장이니까 이모가, 그러니까 엄마가 야 내가 너무 속상해가지고 내가 지금 남편도 저렇게 아프지, 애도 막 구속돼 있지, 내가 지금 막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야.
그럼요. 그럼요. 저러고 있으니. 음, 음.
난 다 그만두고 싶어.
음.
아우 내가 이런 거 해서 뭐하니? 뭐 이럴 수 있어요.
그럼요.
저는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네, 네.
그리고 그만둘 수 있는데 그러면 이제 그 그만뒀으니까 그러면 동생이 그럼 언니 내가 좀 어떻게 해볼게. 언니 좀 쉬어.
왜냐하면 그 리움미술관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그 미술계나 여러 가지 그 전시나 이런 데서 하는 그 또 굉장히 그 역할이나 있고 업계 그쪽에서 또 큰 사업 같은 게 많잖아요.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저는. 네. 네. 어. 그렇죠. 근데 어 근데 이모도 물러나고 이모는 속상하지만 좀 지켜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모도 물러나고 엄마도 물러나고.
어, 그런 걸 주도적으로 해왔던 분들인데, 네. 그렇죠. 그러니까 삼월 육일 날 홍 관장, 그다음에 삼월 팔일 날 그 부관장 동생까지 다 물러나게 합니다.
음. 이게 삼성의 뜻이라는 거죠.
그렇죠.
근데 이거에 대해서 삼성은 어떤 입장을 밝히고 있어요?
삼성은 기본적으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어, 그렇지 않다.
음.
어, 그 일부 썰에 불과하다.
네.
어, 그 한겨레가 그 내용들을 실제로 삼월 십팔일 날 보내 그 보도를 했어요.
네네.
어, 혹시 이거 찍어낸 거 아니냐. 그래가지고 그쪽 미술관이나 이쪽 업계 사람들 의견을 그 얘기를 들어서 어, 그렇게 보도를 했는데 거기에 대해 삼성전자가 아주 공개적으로 어, 반박하는 내용을 냅니다.
음. 네. 네. 음.
공개적으로.
네네.
그때 전혀 근거 없고 허위와 악의적으로 어?
음. 음.
자극적인 제목으로 기사를 썼고 그래서 대단히 그런 보도에 유감, 유감이다.
음. 음.
오히려 그, 그럼 삼성전자, 삼성전자가 또 무슨 얘기를 했냐면 한겨레신문을 상대로 해서 전혀 사실무근인 썰들을 기초로 해가지고 어머니와 아들 사이를 왜곡하는 그런 보도, 보도 행태를 중단하라.
네. 음. 음.
이렇게까지 얘기합니다.
어. 어.
그러니까 상, 상대적 예, 한겨레가 저번에 삼월 십, 그, 그런 혹시 그 미술, 아마 예술 쪽, 미술 쪽 담당 기자가 쓴 것 같아요.
한겨레 한겨레가 그런 보도를 막 하니까. 예. 예예예.
제가 보니까 그쪽 업계 얘기를 들어서 충분히 그런 할 수 있는, 음.
예예예. 음. 네. 취재를 해 가지고 네.
근데 이제 삼성전자에서 강하게 그런 보도에 유감을 표시하고 말 그대로 썰, 전혀 사실 무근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지만 실제로 정말로 그런 이 앞서 그 말씀드린 홍 관장의 그런 사퇴 과정, 아까 뭐 저런 보도자료, 그다음에 홍 관장과 홍 그 그 부관장이 그 사월 달에 주, 준비된 전시 이런 것들 다 이런 일정들이 갑자기 다 취소가 되고 다른 홍 관장이 했던 여러 가지 그런 그 사업들이 다 다, 다 돌연 없어지고 이런 것들이 전혀 어 예상치 못한 전혀 그 상식적으로 맞지 않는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거죠.
음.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충분히 언론 입장에서 보면 이게 왜 그런가라는 어떤 당연히 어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런 것들에 대한 사람들의 얘기를 듣고 보도를 한 것인데 삼성전자에서는 이걸 굉장히 강하게 어, 어, 그런 어떤 가정사에 대해서 어, 썰 아니냐, 어?
네. 네네. 음음.
사실 무근이다, 강한 유감 이렇게 좀 강하게 나온 부분도 좀, 좀 솔직히 저는 개인적으로 납득이 좀 안 되고요.
네네. 음. 그러니까요.
그리고 그 음, 홍석현 회장 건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홍석현 회장의 사퇴 건도 어, 과연 그 일부에서는 뭐 홍석현 회장이 뭐 정치에 뜻이 있으며 어, 대선에 어떤 그 나올 가능성이 많다 이러면서 이제 자신이 사퇴를 했다고 하는데 과연 정말 그럴 것인가 라는 건 좀 다른 문제죠.
네. 음. 음. 음음. 음. 네. 그렇군요.
어,
그 삼성의 얘기를 들을수록 네.
실제로 그, 그 홍라희 씨, 홍라희 관장이 물러났을 때 그 과정도 보면 여러 가지로 좀 의심적한, 의심적인 부분이 있어요.
네. 네. 네네.
그때 홍라희 관장이 어, 사퇴할 때 보도자료가 나옵니다.
음음. 네.
사퇴. 뭐 제가 자료화면 혹시 준비가 되면 모르지만 그때 그 홍, 그 홍라희 여사가 홍라희 그 관장이 그냥 그 간단하게 뭐 그 육 일 날 퇴진 보도자료를 갖다가 삼성에서 삼성문화재단에서 보도를 그 언론사에 뿌립니다.
네네. 음음. 네. 음. 네네.
근데 그 양식이 어, 혹시 자료가 준비가 됐으면 보면, 사, 음, 보면 되겠지만 그 퇴진 보도자료라고 보기에는 참 이상한 딱 두 줄짜리 그 보도자료 나옵니다.
음. 네네. 어. 보도자료를. 어.
홍라희 삼성미술관장은 일신상의 이유로 뭐 삼월 육일 어, 리움과 호암미술관 관장직을 사퇴하기로 결정했음.
예. 음. 음. 음.
이상. 이 문건 자체가 그동안에 삼성문화재단이 만든 문건과 전혀 다른다는 거예요.
음.
이 양식은 어, 저도 저희도 딱 받았을 때는 이건 그룹에서 만드는, 그룹에서 쓰는 어떤 <clears throat> 보도자료 이런 양식이거든요.
네네. 음. 아.
그러니까 그것이 어, 뿌려지면서 뭐 홍라희 그 이재용 부회장의 어머니죠.
예. 예.
홍라희 그 삼성미술관 리움미술관 관장인데 어, 홍라희 미술관장이 사퇴합니다.
음. 네네. 음.
그리고 삼월 팔일 날 홍라희 씨의 친동생이죠.
네네. 음흠.
홍라영 씨, 그 부관장인데요.
네. 음흠.
부관장도 사퇴를 합니다.
네.
그러니까 홍씨 일가가 딱 사퇴한다가 갑자기 또 어, 삼월 육일 날, 삼월 팔일 날 그 홍씨 그 사퇴하고, 그다음 삼월 십일 날 헌법재판소에 박근혜 대통령 탄핵 선고가 내립니다.
네네.
그리고 삼월 십팔일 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홍석현 중앙일보 제이티비씨 회장이 또 사퇴합니다.
음. 어. 이 뭔가 홍씨 일가들의 기민한 움직임이.
이게, 이게 홍씨 일가의 이, 이 사퇴가 과연 본인의 의사에 이루어진 것이냐, 아니면 일부에서는 이재용 부회장의 분노, 감옥에 있는 이재용 부회장의 분노가 어, 표출, 표현된 게 아니냐.
예. 음. 네.
사실상 홍씨 일가를 삼성그룹 내지 삼성과 관련된 부분에서 사실상 어, 밀어내기, 찍어내기 아니냐라는 그, 어, 얘기가 있습니다.
네. 음. 음흠. 어, 지금 계속 얘기를 좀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삼성 얘기인데요. 제일 궁금한 게 홍석현 회장이 돌연 어, 제이티비씨 중앙 미디어 네트워크 대표 회장직을 사임했어요.
네, 그렇죠. 지난 주말에 네. 중앙일보 네, 회장. 네.
그, 그 설왕설래가 많았습니다. 어떤 배경이 있는 겁니까?
이제 그 홍석현 회장 사퇴 전에 뭔 그 아까 이제 그 이 부분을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최근에 그 이 최순실, 음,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 과정에서 핵심은 또 정경유착 부분이고 또 삼성 문제의 또 경영권 승계 부분이 또 포함되어 있잖아요.
음. 네.
그 이 이번 특검 수사에서도 가장 핵심이 그 뇌물죄 부분이었고, 결국은 그래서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 이월 십칠일 날 구속이 됐습니다.
네네. 음.
그리고 이월 이십팔일 날, 어, 삼성 미래전략실이 전격적으로 해체가 되고요.
네.
그 미래전략실에 있던 일곱 명의 팀장들, 사장급 인사들이 전격적으로 다 물러납니다.
음. 음흠.
어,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삼월 육일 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리고 어, 그 전날까지도 사실상 일부 내지는 그 전에 그 홍라희 관장이 꼭 추진해왔던 여러 가지 사업들도 사월 달까지 이미 다 예정되어 있던 여러 가지 기획, 전시 이런 운영, 운영들이 계속 잡혀 있었는데 전격적으로 갑자기 사퇴를 하는 거죠.
네네. 음. 네.
그리고 그 동생도 부관장도 갑자기 사퇴시키고, 그래서 어 이게 왜 갑자기 홍라희 그 관장이 물러났느냐?
음. 네네. 네. 음흠.
어 결국은 이재용 부회장이 어 그쪽 삼성문화재단 이사장이 이재용 부회장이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인사권이 그쪽 사실상 있는 거죠.
어.
사실상 이제 그 홍씨 일가를 사실상 이제 그 배제하는, 그리고 어 홍석 그래서 일부에서는 홍석현 회장의 사퇴도 그런 그 선상에서 어 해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흠. 음. 네. 음. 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엄마와 아들의 그 갈등 뭐 이런 거 아니냐.
네.
그러니까 최순실 게이트를 거치면서 계속 그런 얘기가 나왔었잖아요. 물론 이제 <clears throat> 우리 김종철 부장님께서 많이 지적을 해주셨는데, 어, <clears throat> 이재용 부회장하고 홍라희 엄마인 홍라희 관장하고 이게 좀 그 갈등이 있다.
네. 네, 네.
엄마가 그 이부진 딸을 더 좋아한다.
네, 네, 네.
<laughs> 뭐 이런 얘기들이 좀 있었는데, 그러면은 이재용 부회장이 이제 분노, 구속된 상태에서 분노로, 이재용의 분노로 엄마까지 잘랐다?
음.
이렇게 볼 수 있나요? 아, 근데 이게 좀 상상하기 어려운데, 일반인의 시각으로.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그 지난번에 저희 그 한번 이 방송에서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아, 저기 나오네요.
네. 네네네.
홍라희 삼성미술관 그 어, 관장 사퇴 저 보도자료가 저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딱 그 단 두 줄짜리.
음.
저게 보통 일반적으로 그 삼성문화재단에서 나온 보도자료가 아니라 그룹에서 쓰는 양식이에요.
네.
그 한자와 함께 맨 마지막 이상이라는 표현까지 그룹에서 어떤 내용을 발표할 때 저렇게 쓰거든요.
어. 어. 아, 삼성그룹에서 저렇게 하나요?
그러니까 그렇습니다.
음, 그렇군요.
저게 이제 발표할 때 문서 내용이.
네. 어.
그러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문화재단 쪽에서는 전혀 이런 양식 우리는 쓰지도 않고 이런 양식이 사실상 위에서 내려온 것이다라고 인식을 하는 것이죠.
음. 네네네. 근데 무슨 공무원들보다 더 공무원처럼 저렇게 쓰네요.
그렇죠.
예.
더 공무원 관료적이고, 네네네, 그렇습니다.
<laughs> 대단히 관료적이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예.
그래서 이게 보면 어 그 사실상 그 뭐 미전실 미래전략실 해체할 때 이건 삼성그룹 해체됐다고 말을 하지만 실제로는 사실상 이재용 부회장이 옥중에서 사실상 경
네. 음.